안녕하세요 여러분, 썸네일 어그로 전문가 화틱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리퍼에 대한 오해와 진실이라는 영상을 통해 리퍼라는 캐릭터를 심층적으로 파헤쳐 봤는데요. 해당 영상에서 리퍼가 왜 총을 쓰는 족족 버리고 또 새롭게 꺼내는 총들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지까지도 한번 알아봤었죠. 하지만 리퍼가 왜 총을 버리는지에 대한 설명이 많은 분들이 달아주신 비판 댓글들처럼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리퍼가 왜 총을 다 버리는지 보충 설명하고 또 리퍼가 망령화를 사용할 때 장전이 되는 이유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망령화 쓸 때 장전되는 줄 모르면서 지금까지 리퍼 골랐던 흑우들은 없겠죠? 일단 리퍼의 총은 모두들 아시다시피 헬파이어 샷건으로 이 크고 아름다운 총이 나오는 곳은 그의 팬티 속이 아니라 리퍼 고유의 능력과도 관계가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가 공간을 넘나들 수 있다는 사실은 이미 그림자밟기 스킬을 통해 증명되었으며 신체 전체를 이동할 수 있는 리퍼가 비교적 작은 총을 이동시킬 수 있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할 텐데요. 탈론 쫄따구가 미리 장전해둔 총을 리퍼에게 던져주는 걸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리퍼가 장전된 총 자체를 구현화했다는 게 더 현실적인 이야기겠죠. 안 그래도 매번 임무를 실패하는데 매번 비싼 새 총을 쓴다는 것과 쫄따구 최저시급까지 맞춰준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높은 확률로 헬파이어 샷건은 리퍼의 능력으로 구현화해내는 것이며 능력으로 구현된 총인 만큼 일반적인 총의 장전 방식은 아닌 듯합니다. 단적인 예로 리퍼의 궁극기를 보면 검은 연기와 함께 무차별적으로 헬파이어 샷건을 난사하는데 검은 연기와 함께 기술이 시전되기 때문에 따로 장전하는 모습 없이 연속해서 계속 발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정리해서 리퍼가 기술을 쓸 때는 검은 연기가 발생하는데 총을 소환하는 것이나 장전 또한 기술의 일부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검은 연기가 발생하며 검은 연기가 계속해서 발생하는 죽음의 꽃 상태에서는 굳이 장전할 필요 없이 계속 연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망령화 또한 그의 몸이 연기로 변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망령화 도중 장전을 할 수 있고 망령화가 끝났을 때에는 리퍼의 탄창이 다 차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왜 굳이 버리느냐, 트레이서처럼 들고 있는 상태에서 장전하면 안 되느냐
거기에 대한 과인의 답은
라는 물음의 답은 여러분들 저 무거운 총을 들고 계속 앞으로 나란히 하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새 총을 꺼낼 때만이라도 잠깐 손 내려야지 어깨 빠집니다 진짜.
이 뭔 개!
물론 가만히 서 있으면서 연기만 뿜어내 장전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랬다가는 목표를 조준할 때 방해가 될 뿐만 아니라 눈높이에서 발생한 연기로 인해 리퍼의 위치 또한 발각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궁각 보려고 순간이동했다가 위도우한테 뚝배기 따여본 적 많으시죠? 그거랑 비슷한 겁니다. 이렇게 중요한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리퍼가 굳이 총을 들고 다니면서 장전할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혹시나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